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혜보살입니다.
<laughs> 선생님, 오늘은 우리 닭띠 여러분들 삼재팔난을 겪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이제 눌삼재가 끝나는 십이월 달에 닭띠 여러분들의 운세 좋은 공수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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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닭띠분들 귀문 드는 것만 아니면은 뭐 눌삼재는 괜찮을 거라고 봐요.
어, 그래요?
삼재라고 해도. 근데 이제 스물여덟 계유생 같은 분들은 이성 깨짐, 음, 그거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여자분들은 이제 자기 일 못 잡는 거, 그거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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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잘 잡으시면 되죠. 그리고
그러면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그렇죠, 선생님.
음, 저한테 오세요.
네. <laughs> 그 여자분들이 얼마나 마음이 답답하시겠어요.
답답하기도 한데, 음, 이 닭띠분들이 막 이렇게 꾸미는 거 좋아한단 말이에요.
네. 네.
액세서리 막 이런 거, 이런 거 사면서 풀더라고요, 본인들이.
네. 어.
그래서 막 그거에 만족하고, 이제 그 원래 이제 막 소띠 같은 경우는 막 걱정이 많잖아요.
네.
막, 막 이렇게 그러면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으면 그 다음 달을 걱정하고 다다음 달을 걱정하고, 이분들은 그, 그러진 않더라고요.
맞아요.
음.
어. 그럼 스트레스 푸는 어떤 구멍이 있겠네요, 그래도.
네.
음.
그리고 이분들이 술, 술 조심해야 돼요.
아, 닭띠 여자분들.
네네. 닭띠분들, 다, 아니, 계유생이 특히 그래요.
남자분들도. 네.
예. 뭐, 계유 월에 태어나도 그렇고 일에 태어나도 그렇고, 걔네들은 이 술병 자체를 뜻하기 때문에 술, 술독이 든다 이랬거든요.
연말에 술 조심하셔야 되고. 네. 어, 네.
조심하셔야죠.
어, 연말에 십이월에는 꼭?
연말이면은 술자리가 더 많으니까 더 조심을 하셔야 되고, 이분들 이제 물로 일, 물, 커피 장사, 뭐 술 장사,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네.
화류계 계신 분들도 많고요.
네네.
끼가 있어요, 닭띠분들이.
어, 네.
예. 뭐 이쁘고 안 이쁘고를 떠나서 그렇게 발산하는 것도 있습니다.
네. 음.
네.
연말에 그래도 그럼 술 조심하시면서 조금만 지켜가시고 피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사십 세 우리 신유생 분들.
사십 세 신유생분들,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좀 세게 들어옵니다.
네. 네.
근데 여자분들이 더 세요.
아, 그래요?
예, 이 날카로움이 티가 팍팍 나요.
음. 아, 네.
말투에서부터도. 남자분들 덜합니다.
네.
예, 남자분들은 오히려 정제된 느낌이에요.
어.
깎, 깎아서 이렇게 예쁜 모양을 낸다. 이렇게 해서, 근데 여자분들이 더 이제 꽂는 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심하셔야겠죠.
네. 음. 네.
근데 닭띠인데도 불구하고, 어, 상반기는 돈적으로 나가게 되거나 못 받는 돈이 생긴다거나 나가요. 근데 하반기부터는 괜찮아요.
어.
네, 자유.
십이월 달부터 괜찮구나. 그러면 금전의 손재수 이런 건 없네요, 신유생 분들은.
아니요, 손재수 있죠.
아, 있어요?
이, 이 신유생분들 손재수 있죠. 근데 저희 집 신도님들 계신데 정상들이 분들은 다 받아요.
어.
괜찮아요. <laughs> 진짜예요?
<laughs>
<laughs> 작게라도.
어.
그리고 신유생분들이 이미 돈이 많으신 분들이 좀 있어요.
아, 그래요?
많이. 그래서 이제 그게 간지러워야 긁잖아요.
네.
안 됐을 때 오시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에 한해서만 이제 들으시면 되고요.
네네.
특히 이분들은 하나 팁을 알려주자면 조상전에 돈 많아요.
아, 조상님들도.
예, 그리고 신유생분들 자체가 돈을 관리하는 직업, 은행원, 증권회사 뭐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안 되는 데는 이유가 있잖아요.
네.
그리고 특히 좋게 생각을 하는 부분이 제가 이제 조상점 이렇게 보면은 이분들은 조상에 돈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 그분은 그분들한테 하시면은 받겠죠.
어. 그렇죠. 물려받겠죠.
그런 식으로. 네, 하시기 바랍니다.
어. 네. 그러면 기유생분들.
기유생.
네.
이분들도 조상 덕 있어요.
어, 조상덕이 있는.
예, 받는 덕 있어요. 근데 이제 부모 덕은 없을 수 있다.
네.
왜냐면은 바, 부모 덕이라는 것은 이제 문서 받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 상속 같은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거는 별로고 이게 윗대로 어, 분들이 많이 도와주시죠.
네.
거의 조상덕이 있으신 분들은 어, 부모 덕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어. 아, 그래요.
네.
조금 안타깝네요, 그 부분은.
네. 그렇지만 기유생분들도 이번에 오히려 저는 돈은 늘어날 거라고 봐요. 건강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삼재인데도요.
그 두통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어, 두통.
머리가 아플 수 있어요.
네.
네. 그리고 기유생분들 이제 하반기부터 문서 하나 들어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음, 자리 매김을 좀 할 수 있겠다 싶어요.
음.
그 전에 조금 힘드셨던 분들, 어, 살면서 이제 사십 대 초반이라든지 삼십 대 후반이라든지 이때 좀 힘들 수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런 분들. 그리고 일단 닭띠 자체가 금전을 벌어들이는 수완이 있다고 봐야 돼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럼 장사하시는 분들, 영업하시는 분들도 수완이 좋으시면
그럼요. 후딱후딱 빨리빨리 잘해요.
네.
음, 이렇게 만약에 뭐 식당을 하신다 만약에 그러시면은 손님들이 막 와가지고 뭐 일반적으로 다섯 개 메뉴가 나간다.
네. 네.
그럼 이분들은 막 후딱후딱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일곱 개 여덟 개 팔아버려요.
네.
네.
어.
그러면 예.
손도 빠르시고. 그러면 십이월 달에 금전의 재수를 조금 기대해봐도 될, 될까요?
예.
어.
작은 손재수가 있으면 오히려 저는 그거는 가하다고 봐요. 왜냐면은 액땜이라고 봐요, 저는.
어.
네.
네네네.
작은 손재주가 있다면, 근데 오히려 이런 분들은 차라리 그냥 뭘 사요.
음.
그러면은 그냥 그걸로.
그걸로 액땜 치는 걸로.
네네네. 네네.
네. 육십사 세 우리 정유생 분들도 궁금합니다.
이분들은 가슴에 상처가 많아요. 그러니까 맺힌 분들이 많아요.
정유생 분들이요? 네네.
이 정유생분들 자체가 이 비석에 촛불 꽂아놓는 사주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식에 대한 생각, 그러니까 자식에 대한 근심 걱정들, 정유생 당연하고요.
네. 네. 네.
월, 정유월, 정유일 마찬가지예요.
네.
그러니까 이 정유생 분들은 정말 기도 많이 하고 사셔야 되고, 천주교면 천주교, 기독교면 기독교, 기도를 많이 하시는 게 본인 마음가짐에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정유생 분들은 이 눈물이 나요.
네네.
이게 좀 안 좋, 안 좋다기보다 이미 겪었어요. 그런 거를.
어.
그래서 이제 지난날에 대한 어떤 회의감이라든지, 지난날에 내가 이제 젊었을 때 뭐 어떻게 했던, 이게 가슴속에 다 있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이게 삼재, 팔, 삼재잖아요.
네.
삼재가 같이 들어오면서 그게 조금 더 격해질 수 있어요.
음.
눈물을 흘릴 수 있다.
네.
풀어주는 게 좋겠죠.
아. 네, 그러네요.
네.
우울이 좀 많네요, 우환이.
예, 자식에 대한 게 좀 더 세요. 이 자식을 앞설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 엄마.
제가 그랬잖아요.
네네.
돌, 어떤 상이라든지 어떤 돌 앞에 촛불을 꽂아놓는다 했잖아요.
네.
제사상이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음. 정유생 분들이 그리고 또 제사, 조상 제사도 잘 지내시는 분들 많아요. 어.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슴에 이 맺힌 게 있습니다. 네.
아, 너무, 위- 저기, 예.
가슴에 칼이 박혀 있다고 봐야 돼요, 이분들.
아, 너무 안 좋으시겠네요, 진짜 마음이.
네네. 근데 음, 직업 운동수는 있어 보이는데 그래도 항상 이분들은 내 먹을 몫은 있다 라는 거.
네.
네.
그건 조금 다행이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칠십 대, 우리 칠십육 세 을유생분들.
을유. 예, 을유생분들은 건강, 몸에 수, 이 수술수, 칼, 대는 운입니다.
네. 건강이요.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주사 바늘이라도 뽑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연말에.
네.
뭔가 건강 쪽으로.
경자년이라고 볼게요. 그리고 이제 여, 이미 하, 이제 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이제.
네네네.
음, 이렇게.
아, 건강 쪽으로. 아무래도 이제 삼재팔난이 있기 때문에.
뭐 올해 내년이에요.
네. 그게 조금 힘들게 지나가시긴 할 것 같네요.
네네.
지금 삼재팔난 힘들게 겪고 계신 우리 닭띠 여러분들한테 희망의 메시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닭띠 여러분, 음, 닭띠분들은 되게 좋은 점이 되게 많아요.
네.
어, 남들에서 눈에 띄는 면도 많고요.
네.
그러니까 또 지나가면 또 좋은 운도 들어오고 또 돌고 또 일 년의 운이 나쁘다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니잖아요.
네. 네.
예. 조금 운을 많이 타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어, 잘 넘기시길 바랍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도 따뜻한 말씀, 올바른 공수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